네, Mac tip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파인더 창 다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인더 창이라고 하면 윈도우에서 탐색기와 같이 이렇게 파일을 탐색하는 창을 말하는데요. 이거 외에도 파인더 창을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프로그램 창들을 다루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호등 단추, X표는 닫기, 마이너스는 최소화, 단추는 최대화 라는 걸 알 수가 있으실 텐데요. 사실 이게 원래는 이렇게 플러스 표시였습니다. 옛날에는 최적화 창이었다는 거. 이렇게 옵션 키를 누르고 이 최대 창에다 갖다 대면요, 이렇게 플러스 표시로 차이는 위에 시스템, 아래에 독이 없어지고 모든 창을 이렇게 현재 창이 차지하게 되는 것을 최대화 창이라고 합니다. 최적화 창은 무엇이냐? 이렇게 이 내용을 볼 수 있도록 최적화시키는 거예요. 내용에 맞게 창을 키우는 것을 최적화 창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파인더 창이 아니고 프로그램 창이었다. 지금 양쪽 끝이 오른쪽이 안 보이죠? 최대화를 한다면 전체 페이지가 인터넷 창이 되지만 최적화 창을 한다면 이 인터넷 페이지가 보일 만큼만 보여준다는 거죠. 쪽 양쪽 사이드에는 내용이 없는 거예요. 내용만 보여주도록 최적화하는 것이 이렇게 옵션 키를 눌렀을 때 나타나는 플러스 표시, 녹색 플러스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최대화 창은요, split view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길게 이 최대화 창일 때와 길게 누르면 이와 같이 반절은 현재 창, 그리고 나머지 반절은 창이 스탠바이 되는 상태를 그 아이를 클릭해 주면 이렇게 창이 양쪽으로 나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양쪽 창을 나누는 것을 split view라고 합니다. 이 split view는 여러 가지에 활용이 되겠죠. 창을 비교해서 뭔가 문서를 만든다거나 두 개의 창을 다 보기 할 때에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구분막대를 가지고 창의 크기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윈도우를 좀 오래 쓰셨던 분이라면 윈도우 기능 중에 이렇게 옆으로 탕치기, <laughs> 제 표현인데 옆으로 탕치기의 기능, 그쵸? 옆으로 탕 쳐서 반절 나오게 하고 위로 탕 쳐서 전체 나오게 하는 이 기능, 물론 저는 BTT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게 되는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옆으로 탕 쳤을 때 이것이 이렇게 되지 않죠. 하지만 이 split view라는 것을 통해서 그러한 기능을 쓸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Split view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최대화 창을 길게 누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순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도 드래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인더 창을 이용할 때 한 가지 팁이 더 있는데요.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갔을 때의 마우스 포인터가 이와 같이 양쪽 또는 위아래로 나타나는, 다르게 얘기해서 크기 변화 모드일 때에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그 창 끝으로 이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모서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모서리를 하면 위, 그 다음에 오른쪽이 다 끝까지 그 창을 키우는 거죠. 왼쪽으로 하게 되면 왼쪽 위와 왼쪽 끝으로 창을 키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서리를 더블 클릭하는, 경계선을 더블 클릭하는 것만으로도 창을 키울 수 있다는 것. 훑어보기, 많은 분들이 훑어보기를 잘 사용하지 않더라고요. 훑어보기란 건 무엇이냐? 이렇게 아이콘 모양일 때 사실은 이 내용을 좀 보고 싶다라는 거죠. 근데 내용을 보려면 사실은 더블 클릭해서 그 내용을 보려면 그 해당되는 프로그램이 연결이 되어서 보게 되죠. 그래서 그 내용을 살피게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내용을 살피지 아니하고 파일의 내용을 보고 싶을 때 그냥 단순하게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것만으로 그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훑어보기 기능인데 많은 분들이 사용하지 않더라고요. 훑어보기는 또 장점이 있는데요. 모든 프로그램이 다 보이게 되는데요. 특별히 뭐 영상 쪽에 몇 가지 다른 확장자를 가지고 있는 애 말고는 거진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PDF라든지, PDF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그 페이지가 또 더 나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지금 프로그램이 실행된 게 아니라 훑어보기 기능입니다. 포토샵 파일이다, PSD인데요. 이 같은 경우는 눌렀을 때 역시 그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그냥 JPG다. 그래서 JPG 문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잘 보이겠죠. 동영상 파일 역시 훑어보기만으로도 플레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소리까지 당연히 나오고요. 훑어보기를 종료하려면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됩니다. 본인 trackpad가 포스 터치라면요, 3개 누르기 기능만으로도 이 기능을 쓸 수 있는데요. 선택하고 그냥 한번 누르는 게 아니라 세게 누르면 역시 그 기능, 훑어보기 기능이 된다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세게 누르기란 이렇게 훑어보기 기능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기 창이 이렇게 달리 보일 때가 있는데요. 바로 보기 옵션인데, 첫 번째는 아이콘 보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목록 보기, 세 번째는 계층 보기, 네 번째가 커버 플로우라고 하는데요. 점이 아까 얘기했던 훑어보기와 목록 보기가 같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배운 것을 이용한다면 더블 클릭해서 크게 보고요. 단순히 화살표만으로 파일을 서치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찾는데 빠르게 갈 수가 있겠죠. 일일이 그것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지 않고도 이렇게 파일의 내용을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면, 보통 여기까지는 좀 아실 텐데요. 단축키로 Shift Command P를 누르게 되면 현재 보기 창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오른쪽에 이렇게 미리 보기 창이 또 나타난다는 것, 또 한 가지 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굳이 커버 플로우 보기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목록 보기에서 내용을 좀 확인할 때에 Shift Command P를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창이, 미리 보기 창이 보이는데요. 훑어보기 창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화살표만으로 그 내용을 일일이 점검할 수 있어서 파일을 찾는 데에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